다음 뉴스입니다. 길었던 코로나 사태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 수가 열 명 미만대를 구성하고 있으며 백신 접종자가 총인구의 팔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올해 말 코로나 종식을 기대해봐도 될 것 같다 발표하였습니다. 하루빨리 마스크를 벗는 세상, 여행을 자유롭게 다닐 세상을 꿈꾸며 마지막까지 모두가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끊어 읽어야 쉽다니까. 어, 이렇게 끊어서 해석을 하는 거야. 여기는 이렇게 도움을 받는 거고. 여기가 어려운 거야, 지금?
네.
그러니까 여기를. 어, 약간 미안해.
아, 괜찮아요.
음, 이번 달 월급 구십만 원, 월세 사십만 원 빠지고 식비 삼십만 원에 생필품 십만 원 하면 십만 원 남으니까 이백십만 원? 하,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어? 여보세요?
내일 시간 돼?
내일? 내일도 알바. 왜?
아, 별건 아니고 혜수가 이사하는 거 도와달래. 이번엔 좀 넓어서 룸메도 구한다는데 너 어때?
음, 난 괜찮아. 월세도 낼만하고 학교랑도 가깝잖아.
맞아. 지금 집이 문제 있는 것도 아닌데 뭐. 아, 너 아까 뉴스 봤어? 연말에 코로나 끝난대. 너도 여태 모은 돈으로 드디어 스페인 갈 수 있겠다. 첫 여행이잖아.
응. 이제 가우디 성당 보러 갈 수 있어.
예전에 네가 완공되면 보러 갈 거라고 고집 부릴 때, 어? 나 좀 서운했다.
그땐 미안. 네가 가자고 했을 땐 돈도 없었고 건축 공부 좀 더 해서 가려 그랬지.
네 고집을 누가 말리냐. 알겠어. 피곤할 텐데 끊는다.
어, 어, 어.
아, 야, 그리고 이번 기사 봤어? 십이월에 코로나 끝난대.
아, 진짜? 아, 그럼 여행 제한도 좀 풀리려나?
당연하지. 야, 벌써부터 여행 준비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아, 그럼 우리도 여행 가자. 여행 얘기만 들어도 나 완전 설레.
나 완전 좋아. 아, 근데 비행기 값 좀 비싸지겠지? 올해 말까지 돈 열심히 모아야겠다.
장학금이 왜 떨어져? 미친 거 아니야?
몰라. 다 공부만 했나 봐. 여행 가려고 모은 돈 등록금으로 나갈 것 같아.
작년부터 너 알바에 시간 투자하니까 성적이 떨어지지. 부모님께 얘기해봐. 또 고집 부리지 말고.
아, 됐어. 걱정 끼치기도 좀. 일단 모은 돈으로 해결해보고.
아휴, 알겠어. 네가 괜찮다는데 뭐. 근데 카페에서 너한테 월급 제대로 줬어? 저번부터 가게 사정 어쩌고 하면서 미룬다며.
아직 힘들다는데 어쩌겠어. 코로나도 끝난다는데 물어봐야지.
오키 오키. 사장이랑 잘 얘기하고 다음 주에 혜수 집들이 가는 거 잊지 마.
알겠어.
응? 지금 이백십만 원이랑 이번에 받은 백사십육만 원에 다음 달 받을 알바비 구십만 원. 아, 빠져나갈 월세 사십만 원, 식비 삼십, 생필품 십만 원, 그리고 등록금 사백만 원. 아, 경력사항에 카페랑 식당 해봤고 편의점 야간 주간, 과외도 경력인가? 아, 또 뭐 있지?
고은 씨, 이력서 확인해보고 먼저 연락드립니다. 본업을 지속하면서 확실하게 부업으로 수익을 얻는 좋은 알바, 꿀알바 저희와 함께해요. 답변해주시면 바로 안내해드릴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응.
어, 안녕하세요.
아침부터 미안해. 별건 아니고 우리 재계약 시즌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말해주려고 왔지. 근데 요즘 물가도 오르고 다들 살기 힘들잖아? 그래서 우리도 이번에 월세 좀 올리려고.
아, 제가 지금 알바를 그만둬서 월세 오르면 좀 힘들어져서요. 어, 혹시 이대로 재계약은 좀 힘들까요?
에이, 고은 씨 사정도 알지만 나도 먹고 살아야지. 많이 안 올리고 삼만 원만 올릴게. 주변은 다 오만 원 넘게 올려서 난리 나는데 그래도 학생들 생각해서 조금만 올린 거야. 내 맘 알지?
이번 주까지 생각하고 답 드려도 될까요? 지금 좀 힘들어서.
그래, 쉬어.
여보세요.
지금 집이지? 좀 이따가 너 알바 끝나고 회순에 가기 전에 집들이 선물 사러 가자.
아, 오늘인가? 아, 미안. 요즘 생각할 게 많아서 깜빡했다.
뭐야, 저번에 얘기했잖아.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집주인이 월세 올린대. 돈도 없는데. 본가 다시 들어가야 되나?
야, 등록금은 학자금 대출도 있고 그게 부담이면 엄마한테 부탁드려봐. 혼자 해결한다고 또 고집 부리지 말고. 그리고 엄마랑 통화 좀 하고 살아. 걱정하신다. 알바는 학교걸로 알아봐. 자리 남는 데어.
아, 진짜? 아, 고마워.
그리고 회수 룸메 아직 안 구했다는데? 오늘 얘기해봐. 성격도 잘 맞고 월세 걱정도 나눌 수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야, 야, 지금 유럽 난리 났대. 너 여행 못 갈 것 같은데? 봉쇄한다 그러고 여행 또 미뤄질 분위기야.
끝날 것만 같던 코로나 사태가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영국을 중심으로 확진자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백신을 맞았다는 안도감에 안전수칙을 어기는 국민이 증가하면서 사태가 심각해졌다는 것이 전문가들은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야, 내 말 듣고 있어?
이에 대해 질병관리본부 측의 입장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러면 가우디 성당 완공도 미뤄질 것 같은데. 너 돈도 없었는데 다시 모아서 가라는 신의 계신가 봐.
정말 이게 기회일지 모르겠다.
이번엔 너무 무리하지 말고 알바도 새로 구해서 다시 돈 모으자. 그때 나도 같이 갈래.
응. 나 이제 씻는다. 말해줘서 고마워. 어서 오세요. 씨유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엄마. 아, 괜찮아. 이번에 혜수랑 같이 살기로 해서 해결됐다니까? 당연하지. 음. 아, 스페인은 코로나 나아지면 그때 가려고. 응. 상황 나아지면 내려갈게. 음, 딸 잘하고 있으니까 걱정 마. 알겠어. 내일 또 전화할게. 아.